안녕하세요. 부동산의 가치를 소중히 생각하고 이를 공유하는 공인중개사, 토지와 주택을 전문적으로 상담해 드리는 백세공인중개사 대표 땅대장입니다. 지금부터는 매매토지 대략적인 경계 표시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붉은색 실선으로 표시된 구간이 본매매 토지이고 토지 면적 1585제곱미터, 약 479평, 지목이 대지와 임야인 토지입니다. 본매매 토지 지상에는 연면적 43평, 경량 철골 구조의 2층 주택 한 동이 건축되어 있고 용도지구가 자연 취락지구로서 주택 외 추가적인 건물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금부터는 지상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주택의 측면 모습이고 전방의 콘크리트 포장된 부분이 주택 앞 마당인데 이 부분을 잔디를 식재하여 정원으로 사용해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보시는 화면은 6kW의 태양광 시설이 설치되어 있고 남쪽에서 북쪽을 바라본 토지와 주택의 전경입니다. 거실 및 마당에서 바라본 남쪽 뷰입니다. 부동산의 표고가 높고 인접하여 장애물이 없어 조망권과 일조권이 매우 뛰어납니다. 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주방과 거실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연면적에 포함이 안되는 발코니이며 남쪽으로 마당과 멀리 전주가 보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화장실입니다.
조그마한 방이 설치되어 있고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안방이고 안방에 인접하여 옷장 및 화장실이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넓은 다용도실입니다. 일부 면적은 부엌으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그마한 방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2층 방이고 편백나무로 마감이 완료되었습니다. 완주군 용진읍 주택과 토지에 대해 요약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1585제곱미터, 약 479평, 지목이 대지와 임야인 토지이고 지상에는 연면적 43평, 2022년에 건축한 경량 철골 구조의 주택도 매매가격에 포함되는 조건입니다. 본매매 토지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보전녹지지역이고 용도지구가 자연취락지구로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과 완주군 조례 기준에 의거 건폐율 60%, 용적률 80%, 4층 이하의 건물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완주군 용진읍 부동산은 지리적, 환경적 조건과 용도지역을 고려할 때 전원주택 및 근린생활시설로 활용하면 좋을 듯하고 부동산의 매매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